안녕하세요, 컴퓨터존입니다. 문제가 있어서 이제 리커버리로 이렇게 복원을 하신 모양이에요. 그런데 인터넷이 안 뜨신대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갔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은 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약간 좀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증상이 좀 있었는데 아마도 리커버리 이미지가 손상이 된 것 같아요. 예전하고 확실히 틀리니까요. 그래서 깔끔하게 다시 설치를 하기로 했고요. 바이오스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장치들은 제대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사양에 비해서 C 드라이브 용량이라고 해야 되나? 120기가예요. 저 정도면 솔직히 사용하기 힘들죠. 아무리 웹서핑 정도만 한다고 해도 바꾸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, 아무튼 부팅 순서를 바꾸고 이제 설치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컴퓨터 포맷을 하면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파티션들, 리커버리 이미지까지 있었던 모든 파티션을 다 삭제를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던 추후에 다시 세팅을 끝낸 다음에 만들 수도 있어요. 아마 그것까지 가능하신 모양이에요. 참고로 저희는 제공을 하지 않아요. 아직까지는 100% 안전하다는 게 없거든요. 복원을 하다가 실패하면 아예 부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지금 100% 완벽한 건 아직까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무튼 설치가 끝나고 이제 한글이나 오피스 같은 기본적인 프로그램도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제 인터넷도 바로 연결이 됐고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다 설치가 된 상태고요. 불안정하다는 느낌은 이제 전혀 받지를 못했는데요. 그래서 성능 체크를 해봤어요. 지금 사양을 보면 점유율이 거의 안 나오죠. 원래 이게 정상이고요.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안정적으로 바뀌는 거예요. 자체적으로 최적화를 하고 있으니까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